야, 너도 무용 할 수 있어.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정임 깊은 골로 대한짐승이 내려온다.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한 발이 넘 해머리 흔들며 전동 같은 앞다리 동화 같은 뒷발로 양계 찢어지고 새락 같은 발톱으로 잔디뿌리 왕모래를 촤르르 그치며 조금
안녕하세요. 앞에 제 댄스 홈트 영상 재밌게 보고 오셨나요? 요즘 집에서 운동 많이들 하시죠? 제가 조금 더 재밌게 운동할 수 있는 방법을 들고 왔습니다. 일명 한국무용 홈트인데요. 저희가 오늘 배워볼 한국무용 동작은 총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 동작으로 두 가지 운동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입니다. 손을 머리 위로 올려주시고 뒤통수로 감아주세요. 다시 손을 머리 위로 올려주시고 뒤통수로 감아주세요. 두 번째 동작입니다. 상체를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동작인데요. 좌우세 동작입니다. 고개도 같이 해주시면 더 좋아요. 마지막으로 굴신 동작인데요. 조금 더 앞에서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을 폈다 굽혔다 하는 동작인데요. 무릎을 굽히면서 필 때 다리를 하나 들어주세요. 다시 무릎을 굽히고 필 때 다리를 한번 들어주세요. 자, 이제 운동과 함께 해볼 건데요. 첫 번째로 트위스트 knee 동작입니다. 가볍게 손을 깍지 껴주시고 아까 배운 좌우세 동작과 굴신 동작으로 함께 해볼 건데요. 좌, 우, 무릎, 우, 좌, 무릎 이렇게 팔꿈치와 무릎이 최대한 닿게 해주시고 허리를 무작정 굽히는 게 아니라 최대한 복부를 수축시켜서 해주시는 운동입니다. 옆구리살 빼는데 아주 효과적인 운동이에요. 두 번째로 side leg raise 동작인데요. 원래는 이렇게 손을 머리 뒤로 해주시고 이렇게 팔꿈치와 무릎이 닿게 해주시는 동작인데 저희는 아까 배운 한국무용 동작을 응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손을 머리 위로 올려주시고 뒤로 감아주시고 일어나면서 다시 손을 위로 올려주시고 감아주시고 일어나면서 이렇게. 이것도 육십 초만 해주셔도 아주 땀이 많이 납니다. 이 운동도 옆구리 아주 효과적인 운동인데요. 열심히 반복해주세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한국무용과 운동을 합쳐서 해본 한국무용 홈트 어떠셨나요? 여러분도 이제 집에서 신나는 음악 틀어놓으시고 재밌게 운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범이 내려온다. 정임 깊은 골로 한짐생이 내려온다. 그의 머리를 흔들며 양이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산.